여기는 목포 문태고등학교입니다. 전남 최초로 설립된 사학이며 또 제 모교이기도 합니다. 제가 다닐 그 당시의 모습과는 많이 달라진 문태고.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이 학교에 재학했던 때가 1957년부터 1961년까지였으니 강사도 벌써 5번이나 변했을 시간이 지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많은 건물이 있지 않았고 운동장도 인조 잔디밭이 아닌 흙밭이었습니다. 많은 모습이 변했지만 그래도 잊지 않고 저를 반갑게 맞이하는 건 바로 이 돌담으로 상징되는 본관 건물이군요. 아, 보기만 해도 고등학교 시절이 이렇게 기억납니다. 요즘 문태고는 2010년부터 전남에서 최초로 도입한 선진형 교과교실제 수업이 정착돼 다른 학교의 모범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저희 모교 문태고등학교를 오게 되어 기쁘고 후배들을 만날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문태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학교 슈퍼스타는 전 천용택 장관님이십니다.
생각나는 사람 박지원 의원이요.
저희 학교 슈퍼스타는 나상웅 중장님이십니다.
저희 학교 슈퍼스타는 박황태 선배님이십니다.
저희 학교 슈퍼스타는 임영국입니다.
누군데요?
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배님은 슈퍼스타의 슈퍼스타 MC 신주환입니다. 오늘 저희가 찾아온 곳은 목포의 최고의 명문고등학교 문태고등학교를 찾아왔는데요. 좀 전에 학교를 멋들어지게 소개시켜준 선배님, 과연 누굴까요? 학생들이 기억하는 슈퍼스타 선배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Yes, No! 지금부터 제가 교무실로 직접 가서 이분의 행적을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죠. 자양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그냥 가자. 힘들다. 아, 힘들어.
봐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슈퍼스타 MC입니다. 네.
아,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웬 교련복을 입고.
안녕하십니까? 예, 어떻게 좀 잘 어울립니까?
아, 옛날 생각납니다. <laughs> 예.
<laughs> 아, 그나저나 오늘 아주 유명하신 선배님이 오늘 찾아주신다 그랬는데, 예, 어떤 분이신가요?
그렇죠. 아주 유명한 우리 그 민당의 예.
아, 예, 여기까지. 실은 저도 오늘 그 누가 오시는지 잘 모르거든요. 이분이 어떤 분이신가요? 이 선배님이?
일단 문태고등학교 최고의 슈퍼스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문태고가 난 뭐 최고의 슈퍼스타이다.
그러죠. 최고다. 예. 그렇죠.
아, 그나저나 세상에나 이 프로그램은 진행자한테도 예 어떤 분인지 이름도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선생님 저한테만 몰래 좀 이야기해 주세요. 어떤 분이신지
이거 알려드리기 굉장히 어려운데.
아, 저한테만 살짝 MC니까 좀 예.
아, 예. 저예요. 이야.
네. 아, 여기 있군요. 예. 제가 예, 어우, 예. 일단은 열어보세요. 지금 이게 지금 어떤 건가요?
4293년 단기
이야. 자, 그러면 일단은 오늘 그 슈퍼스타 선배님 한번 좀 찾아볼까요? 이야, 이때 3학년 4반, 아, 3학년 4반이었고, 야, 이때는 그 옷들을 전부 다 저처럼 이렇게 입고 다녔네요.
3학년 4반이었어요. 예. 예. 모자가 비슷하고 이 후꾸.
예. 예.
<laughs>
제가 실은 이제 그 별에서 온 남자거든요. 예. 예.
아하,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아, 이분이시군요, 이분.
예, 예.
아, 예.
아. 근데 이 보면 아시겠습니까?
잠깐만. 아, 이분이 지금 슈퍼스타 선배님이세요?
그렇습니다. 예.
아니, 이거 말고 지금 다른 것을 실은 보면은 쉽게 좀 알아볼 수가 있는데 사진만 봐가지고는 저는 전혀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예, 예.
혹시 고 김대중 대통령님하고 좀 관계가 있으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까요?
정말 친하셨죠?
아주 친하셨죠.
아, 그분 뿔테 안경 끼셨죠?
예, 맞아요.
아, 예? 제가 이 정도예요. 그 사진 하나로, 힌트 하나로 오늘 그 출연하시는 슈퍼스타 선배님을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자, 그러면 선배님은 슈퍼스타의 문태고등학교의 선배님을 소개합니다.
목포 문태고의 슈퍼스타 박지원, 그는 누구인가? 올해 72살의 그는 미국에서 가발 사업을 하다가 김대중 전 대통령을 만나 국내 정치권에 발을 디딘 정치인이다. 국민의 정부 시절 청와대 공보수석, 문화관광부 장관, 대통령 비서실장 등을 지내며 DJ 최측근, 영원한 비서실장으로 불린 박지원.
지난 대선 패배에 책임을 지고 원내대표를 사퇴했지만 여전히 정치적 연륜이 돋보이는 문태고의 슈퍼스타, 정치 구단 박지원 전 원내대표를 만나보자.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이, 모교 방문 얼마 만에 하신 거예요?
아무래도 뭐 목포 국회의원이니까 자주 오는데 공식적으로 온 건 한 1년?
네. 아, 1년 만에. 이렇게 50년 전에 제가 알기로 졸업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50년 전하고 지금하고 또 어떻습니까? 학교가 좀.
뭐 세월이 그만큼 바뀌었죠.
예.
우리가 50년 전에 학교 다닐 때는 우선 가난한, 그리고 참 헐벗고 점심을 먹느냐 못 먹느냐가 문제였지 사실 공부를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그렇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네. 네. 아.
그런데 지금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네.
배우는 우리 후배들 보면 부럽고 또 우리가 그렇게 노력하고 살았기 때문에 우리 후배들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겠구나, 있었다.
아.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자 하는 각오도 새롭게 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그렇다면은 선배님 이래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50년의 기억을 다시 한번 좀 더듬으면서 저희가 그 교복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교복을 입으시고 음악 그 수업도 한번 들으시고 한번 해보는 건지 어떻습니까?
예. 뭐 좋습니다만은 <laughs> 50년 전에는 제가 날씬했는데 <laughs> 지금은 이렇게 볼품이 없죠.
<laughs> 예. 지금도 멋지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시죠? 예.
대한민국 정치 구단 박지원 의원이 정치인에서 문태고 재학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시절 날렵했던 몸매는 강산이 5번 변할 동안 꽤 후덕해졌는데요.
그때는 하얀 그 뭘,
한 30년은 젊어 보이신 것 같은데요?
예.
야, 잘 어울리는데요, 너무?
이제 후배들을 만나러 교실로 갑니다. 출발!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수업을 할 일일 학생을 소개합니다. 여러분보다 나이는 곱절에 곱절은 더 많지만 그래도 오늘만큼은 여러분의 친구이자 동기인 박지원 학생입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고등학교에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곳 목포에 자리 잡은 목포 문태고등학교에 전화 와서 오늘 처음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는 박지원입니다. 많이 사랑하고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지원 학생은 자리가 저쪽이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노래를 이어서 불러볼 텐데요. 저번 시간에 O Sole Mio를 우리 한국어 가사로 불렀어요. 그쵸? 그러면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걸 한번 기억해 볼게요. 악보 보세요. 31페이지 교과서 31페이지를 보면요. 이 교과서만 보고 알 수 있는 것들, 악보만 보고 알 수 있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 박자 알 수 있죠. 또 장조 알 수 있고요. 빠르게 알 수 있고요. 우리 지원 학생 뭘 알 수 있을까요? 악보를 보고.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악보를 보고 그냥 한눈에 볼 수 있는 건 박자 볼 수 있고 조성도 볼 수 있고요. 빠르기 말도 나타나 있어요. 저번 시간 우리 한국어 가사로 불러봤잖아요. 한번 불러볼게요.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로 교실 가득 이탈리아 민요가 울려 퍼지는데요. 과연 박지원 학생은 O Sole Mio 부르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선배와 후배가 함께 부르는 O Sole Mio가 음악실을 채웁니다. 후배들에겐 모교를 빛낸 선배와의 시간이, 선배에겐 50여 년 전으로 돌아간 과거로의 여행이 계속되는데요. 이 시간 1분 1초가 모두 교실 안 모든 문태인에게 아름다운 추억으로 기억되길 바라봅니다.
차렷, 경례!
항상 이제 저희 학교의 자랑이시고 학생들한테는 항상 우리 학교에 이런 선배님이 있다 이렇게 항상 본보기가 되시거든요. 자랑거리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학생들한테 워너비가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지원 선배님과 이렇게 학교에서 뵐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다음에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박지원 의원님을 많이 좋아했는데 실제로 보게 돼서 정말 기쁘고 앞으로도 좀 여러 번 봤으면 좋겠어요. 박지원 의원님 화이팅!
세 번째가.
평소에 생각했던 그리고 아주 가벼운 얘기로 우리 학생들에게 좀 끼를 가지고 살아라 하는 그런 것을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네. 그렇군요.
예.
자, 문태고의 슈퍼스타 박지원 선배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후배들을 다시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되니까 무척 반갑고, 제가 시내를 다닐 때 무심코 지나다 보면은 저한테 이렇게 예쁜 우리 후배 여학생들 또 남학생들이 용감하게 선배님, 제가 문태 몇 학년입니다. 심지어 문중 몇 학년이라고 하는 애도 저한테 선배님이라고 하면은 제가 갑자기 젊어져 가지고 무척 행복하니까 앞으로 뵈면은 꼭 선배님하고 아는 척 해주세요. 네. 대개 보면은 여러분들은 오늘을 살고 싶어하는, 늘 오늘 즐겁게 게임을 하고 친구들하고 제잘거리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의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은 항상 퓨처, 내일을 준비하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늘 충돌이 있습니다. 제가 문태고등학교 다닐 때, 제가 시골에서 초등학교를 다닐 때 저는 제 책상 위에다가 국회의원, 야당 원내총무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제 별명이 야당 원내대표였어요. 그리고 초등학교부터 우리 문태고등학교 3학년까지 다닐 때 늑막염을 7번 앓았어요. 그때는 늑막염을 앓으면 다 죽었어요. 다행히 우리 집이 병원을 하기 때문에 살았는데, 제가 머리만 크고 너무 빽빽해졌어요. 그래서 저한테 가분수라고 별명도 야당 원내대표 혹은 가분수 이렇게 불렀는데, 제가 건강을 회복한 게 20대 후반인데 촌놈이고 빌빌거리고 가분수고, 그런데 큰 소리는 밤낮 나는 국회의원 되고 야당 원내대표 된다 하니까 좀 애들이, 우리 동기생들이, 친구들이 나를 좀 쪼다로 봤단 말이야. 그런데 20대 후반에 몸이 좋아져서 딱 나타나면은 첫 마디가 어? 지원이 이거 용됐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어코 국회의원이 됐고, 사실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김대중 대통령의 청와대 비서실장, 문화관광부 장관, 이런 훨씬 권력이 있고 또 높은 자리를 했지만은, 왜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내 책상 위에다가